와!
오야, 개가 돼.
자! 이렇게,
뷔페다, 뷔페. 高校生だね、高校生。 아니, 그래, いけるかな 이거 할 수 있냐?
와! 아이스.
카이산 これ上手?全然無理。なんで誰もいないの?
와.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거야? 난 타고 싶은데?
아니면 아직일지도. 맞아?
まだかも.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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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야, 진짜 이쁘게 나와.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김? 何してんの二人とも。
君の名前は、かい
君の名前は。
君の名前は왜?
アニメなの?
뭔데 왜 나 뭐 잘못 쳤어?
아니, 애니메이션이냐고.
아, <laughs> 君の名前は
차라리 あなたの名前が훨씬 나았겠다.
あなたの名前は당신의 이름이구나. 私日本語全然わからない。
응. 그래, 그것도 日本語잖아. 아니, 그것도 일본어잖아.
Only.
근데 日本語で日本語わからないって言うと、日本語わからないかどうか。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 오타쿠라서 같이 찍고 싶어.
Hi hi.
<laughs>
뭐야 대체?
뭘 몰라. 이거 뭐지 이거? 다크문 월드?
이렇게 포즈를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근데 내 취향 앞에서 찍으면 안 돼?
너 누군데?
몰라. 이제 찾아봐야 돼.
야, 얘가 완전 은호빨이네.
아니야, 눈이 은호가 아니잖아. 눈이 너무 선해. 쟤가 은호지. 얘가 은호처럼 생겼네. 이네.
와, it's yours.
It's yours. <laughs> It's yours. これはあなたのものだ. 근데 네가 안 되지 않냐? 너 무서운 거 싫어하지 않냐?
나 무서운 거 잘 타.
아니, 저런 거 말하는 거야, 내가 봐.
아, 아니, 그거 가도 돼.
그래?
나 옆에 좀 붙잡고 앵길 사람 있으면 돼.
어, 없을 것 같아. 아니야. 아, 우리, 아, 없어. 엥? 할 말을 잃어버림.
빨리.
고등학교 1학년 때 친하지 않았지만 비록 <laughs> 아, 이거 발작 버튼인 것 같아, 너.
진짜 개킹 받더라슈.
근데 사진이 있더라고요. 신기하죠? 안 친했는데? 진짜.
아, 있어요.
사진이 한 페이지 가득이더라고. 안 친했는데. 그죠?
조용, 조용.
잠깐 1학년 12월 짝꿍 반짝하고 만 사이인데.
아싸. 한 1000개 비웠어. 영상 200개와
야, 나 몰랐거든?
800개.
나도 그 갤러리를 삭제를 했었는데 너무 저장 공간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왜지 하고 봤는데 휴지통을 안 비우면은 그대로더라고. 근데 휴지통 비웠더니 갑자기 반이 사라진 거임.
바보 똥개.
없는 가슴 공격. 아! 나는 있는 가슴인데.
있는 가슴 공격.
아! 아! 나는 있는 가슴인데. 아! 공사장 앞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소심한 건축이. 머리를 묶을까 말까 고민이거든요?
근데 너는 묶으든 안 묶으든 그냥 그래서.
이걸로
<laughs> 그냥 그래서.
이걸로 쳐맞아.
이게 찐 학생 모드지.
그치. 아니 게다가 이거 저지까지 진짜 완벽한 고딩 패치거든.
이게 얼마나 친해. 맞아. 이거 오빠한테 허락도 안 받고 가져온.
아, 오빠 거였어? 오빠 어쩐지 좀 오버핏이더라. 야, 오버핏 이쁜 거 있다 생각했는데 오빠 거구나.
그치? 오빠한테 허락도 안 받고 가져온 오빠 저지.
나 미쳤어. 지금 완전 뮤뱅이야. 아우 아우 TV 하나같이 완전 맘에 들지.
뮤뱅이야?
My favorite things.
정체 모를 춤을 춘다.
아, one, two, 차차차. One, two, 차차차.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차차. 맛있겠다.
개가 돼. 근데 뭔가 사진에 있는 떡볶이랑 전혀 다르지 않냐? 좀.
매차. 이렇게.
아, 시다르 시다르 시다르.
아니 가기는 이거 왜 이렇게 부해?
내 거냐?
어, 너 거야. 왜 저래?
じゃあ来年日本で留学して。
유학 오라고?
내년에 일본 유학 오래요.
아, 근데 나 하고 싶어.
したいと。
없어.
사이도. 아직 근데 계획은 없어.
したいけど計画はない。
あ、大丈夫大丈夫。お金だけ。
<laughs>
お金だけで。 돈만 있으면 돼.
아, 정말? 지금 no money인데? 지금 no money no job이라니까요? No money no job 거지래.
애기가 우리 거가 되게 맛있어 보이나 봐. 계속 보고 있네.
계속 쳐다봐. 귀여워. 하나 주고 싶어.
안 돼. 쟤도 어차피 먹을 거란 말이야.
인정. 제가 더 돈 많을걸? 안 하네.
공인데? 선거한 거 아니야? 선거?
안녕하세요. 오케이 금융입니다. 지원자 신청 1번 해볼까?
미쳤나봐.
아니 이렇게까지?
왜 이렇게 보고 있지?
노골적으로?
안 사준다 했나 엄마가?
그러니까 아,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딱이요.
응, 쟤도 ここで食べたいのかな。 치킨이 좋아? 내가 좋아?
당연히 치킨을 든 너.
어머. 그 치킨 너에게 줄 치킨이 아니어도?
꺼져 그럼.
어. 하후돈을 알아? 하후돈을 알아?
몰라요.
하후돈 몰라? 야, 하후돈이 여기 눈 쪽에 화살이 탁 꽂혀가지고 그걸 이렇게 푹 뽑아서 암 먹은 사람이거든? 그렇게 해줄까?
아니.
이걸 하기 위해 빌드업을 했다.
빌드업 길었다.
삼국지를 몰라서 설명을 했다. 아, 맥주 맛있겠다.
맥주 인정.
맥주는 너 싫대.
맥주 나 좋아해.
아니야, 존나 싫대.
내가 어제 대화해봤거든?
내가 진짜 물어봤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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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방금 1시간 전에.
내가 어제 아, 나는 30분 전에.
아니, 난 30초 전에.
아니, 나는 1초 전에.
아니, 난 0.1초 전에.
나 00000 0.00001초 전에.
아, 나 그냥 방금 바로.
그러니까 방금은 너무 멀어.
아, 다시 물어봤어, 그래서. 9月1日に彼女誕生日だったから。あ、ちょっと待ってね。초를 붙여야지.待って待って。 초를 붙이고 아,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랑하지 않는 수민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생일 축하하든 말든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いや、今している私たちの話は全然わかんないよ。多分。
でも意味大体わかる。
大体わかるんだけど、
予想できる。
営業は無理よ。
뭐 지금 나의 레벨을 두고 이렇게 토론하고 있는 거야?
어.
나 違う 違 う。
아, 너 히라가나 가타카나 쓸 줄 아냐?
나 全然ひらがなカタカナ全然わからない。
아, 썼다. カタカナ、ひらがな全然書けない。
全然。
でも言葉だけ聞いて知っている。で、その言葉も私がずっと話したから、私いつも電話するときに、なんか日本語を一緒に使って、で、彼女がちょっとだけは日本語ちょっと上手くなったの。
うんうん。
なるほど。
어? 설마 돈?
당나도 완전 해버려. <laughs>
와! 와!
これ大体いくら？
잠시만. 아, 이거 4,000원 정도야.
多分
왜냐면 41 곱해야 되거든. 한국에. 꽤나 많은 돈인데? It's too big. 이거 뭐라고 해? 너무나,めちゃ big. <laughs> めちゃ <laughs> 아, 이거 너무 big. 이거 めちゃ big. <laughs> 이거 너무 big. 줄 거면, ちょっと small.
이거는 쌈이
100 타이완 달러 is <laughs> 100 100 타이완 달러와 dollars와 4,000. 아, it's real, it's real.
あ、大丈夫だ。
이거 本当だよ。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本当だよ、本当だよ。本当だよ。아, 에이, 에이.
あげてあげて。
<laughs> 어, change, exchange, exchange.
大丈夫大丈夫。もう今、韓国円持ってある。
아, 아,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いらっしゃいませ。
大丈夫です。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trade.
あ、大丈夫大丈夫。
이거.
プレゼント。あ、誕生日なので。
에이, 아, 네.
誕生日プレゼント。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も誕生日プレゼント。
아, 谢谢，谢谢。对不起，没关系，请问。 이거, 이거 쓸 일이 와버렸다.
그래?
응. 미안해.
아니야, 내가 그랬어.
맞아.
<laughs>
아니야, 내가 그랬어.
아니야, 내가 그랬어.
어?
근데 진짜로. 내가 갑자기 여기 갔잖아.
나도 갑자기 찾았어.
아니야, 내가 갑자기 갔다니까?
싸울래?
어, 싸워.
완전 가남이다, 가남. 가을 남자. 이걸 일본어로 할 수가 없어, 내가. 오, 완전 감성.
아키노 오토코 다카라 아오인데, 아오.
아, 젊었을 땐 저렇게 떴었구나.
저 사람들 우리랑 동갑인 거 아니야? 뷔페다, 뷔페. 야, 이 돼지야. 와우! 내 최애다.
아, 너무 잘한다, 곰돌이.
약간 유키스를 조종하는 흑마법사처럼.
아니, 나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아, 너무 좋다.